반갑습니다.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 강사 김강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옥련여자고등학교의 일 학년 이 학기 기말고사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옥련여자고등학교의 기말고사 난이도는 중상입니다. 실제 중간고사 난이도보다 기말고사가 조금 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많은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이 학년 때는 도대체 어떻게 대비해야 될지 막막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딱 한마디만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실제 이번 기말고사는 학교에서 나눠준 프린트와 교과서 회독만 잘하셨다면 충분히 일 등급을 맞을 수 있던 그러한 시험이었습니다. 실제 일 등급 커트라인은 칠십 점대 초중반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런데 왜 많은 학생들이 프린트를 받지만 성적이 나오지 않는 걸까요? 그건 프린트에 나오는 문제들이 모의고사 기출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기본 문제를 탄탄하게 잡고 있다고 한들 모의고사 형태의 문항에 자주 마주보지 않으면 자연스럽게 프린트 내용들이 굉장히 어렵게 다가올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프린트가 있지만 프린트를 완벽하게 회독한 친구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그 프린트의 내용들이 실제 올림포스 기출문제집에서 일 등급 도전을 제외한 나머지 문항들을 순번대로 나열한 프린트입니다. 추가적으로 외부 문제들은 고쟁이에서 발췌한 것으로 보여지며 그것들만 잘 회독했다고 하더라도 고쟁이까지도 안 봐도 돼요. 올림포스 기출까지만 회독이 완벽히 되어 있다고 한다면 무난하게 칠십 점 이상은 반드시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시험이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일 등급을 맞겠죠. 그러니 이번 시험 성적이 만족스럽지 못한 학생들은 겨울방학 때는 완벽하게 기본 문제를 회독하시고 학기 중에는 모의고사 기출 문제들을 자주 접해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 삼 주 전부터는 학교에서 나눠준 프린트를 최대한 많이 조건 분석을 하셔서 이 문제가 숫자가 조금 달라지더라도 충분히 해결할 수 있는 능력치를 키운다면 이 학년 때부터는 반드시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추천드린 방법으로 이 학년을 준비하신다면 이 학년 때는 반드시 우리 자녀 일 등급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이상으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수학 강사 김강우였습니다.